해가 되는 일이 생긴다라고 나와져요.
음, 네.
네.
그래서 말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닌 것도 기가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빨리빨리 그때그때 아닌 건 해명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사기수가 조금 들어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laughs> 네, 이제 어느덧 마지막이 되었습니다.
네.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돼지띠 분들의 운세 어떻게 보이시나요?
네. 호불호가 좀 강하게 나눠질 것 같아요.
네.
좋으신 분들은 좋고 나쁘신 분들은 안 좋고. 응. 이렇게 중간은 없을 걸로 보여요.
어, 네.
네.
어,
알겠습니다.
네, 네.
첫 번째, 이십팔 세 을해생입니다.
어. 자, 이쪽 방향. 자, 의뢰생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씨앗을 뿌려놓을 때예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 나이도 이르기도 하지만 뿌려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에 대한 선택을 할 때라고 봐요.
음,
그래서 찬찬히 뿌려놓고 때를 기다리셔야 된다라고 보여지거든요.
음, 음,
그래서 취업을 하실 분들은 이제 취업문이 열려 있으니 취업을 하시고, 공부하실 분들은 지금 마음 잡고 다시 공부를 하셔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 당산나무 카드.
네. 네.
이건 뭐냐면 올해, 그러니까 한 방을 노리시면 안 돼.
어,
이런 분들은 그냥 꾸준하게 좀 자기 갈 길을 가시다 보면은 나에게 먹는 거나 요런 운들이 열려 있다라고 나와요.
네.
그래서 지금은 내가 씨를 뿌려놓고 때를 기다려서, 어, 조금 해 안정기 요런 기운.
음,
근데 이분들은, 어, 이 년만 삼 년만 지나다 보면은 자기 자리에서는 조금 많이 빠르게 올라간다고 보셔야 될 거예요.
오, 어,
그래서 공부를 하실 분들은 이제, 어, 나 공부하다 공부 뭐 안 해. 이런 분들은 그냥 한 길만 가세요. 어, 너무 많은 선택이 흔들림은 없으셨으면 좋겠어요.
아, 어, 준비를 하는 해다.
네. 네.
알겠습니다. 다음 사십 세 계해생입니다.
자, 사십 세 계해생으로 제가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자, 계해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요거는 뭐, 노는 게 제일 좋아 요런 거 있잖아요.
<laughs>
<laughs> 어, 좀 노는 걸 좋아하시는데, 어, 요거는 조금 은밀한 카드라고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아, 집안에 와이프 놔두고 요렇게 놀고 이런 기운들이 있거든요.
아,
근데 요런 운기가 있는 거는 이제 사람에 대한 인에 대한 구설이 낀다라고 보셔야 돼요.
네.
네.
그러니까 구설이 끼다 보면은 관재도 열리게 되고 사람 조심을 해야 된다라는 카드예요. 어, 그러니까 이제 이 여기서 전해지는 말들이 말이 새어나간다 요렇게 보이고, 갑작스럽게 어떤 일에 대해서 그래서 충을 맞는다.
음, 아,
그러니까 이분들로 인해서 말이 돌아서 자기한테 어떤 해가 되는 일이 생긴다라고 나와져요.
음, 네.
네.
그래서 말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예, 그래서 말 조심하셔야 되고, 여기 보시면 어, 그리고 아니면은 바로바로 그때 해명을 하셔야지, 사람에 대한 이게 깊이 가, 가다 보면은 아닌 것도 기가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빨리빨리 그때그때 아닌 건 해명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에 대한 입설, 구설 이런 게 끼는 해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네.
네.
아, 알겠습니다.
네.
네.
네. <laughs> 다음 오십이 세 신해생입니다.
<laughs> 자, 신해상으로 둘러보겠습니다.
자, 신해생들분 같은 경우에는 어, 어떤 활발하게 움직이는 이동 변수보다는 내 자리를 지키고 있는 운기, 그리고 새로운 사람이 들어오는 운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래서 어, 어떤 나의 며느리, 결혼, 자손들의 결혼이 보입니다, 지금. 예,
오.
오,
그러니까 조금 이른 나이긴 하지만 좀 자식들이 결혼을 한다거나 인연을 맺는다라는 카드. 어, 그래서 여기 아들 자손을 얻는다라는 거.
음,
딸보다는 그래도 원래 태어나는 아들이 이제 자손, 이제 손주들이 아들이 많다라는 카드.
오. 네.
요런
네.
와, 네,
것들이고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또 여기 할머니가 뜨시잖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자손들의 결혼운들과 인연의 합이 있고 손주가 태어난다라는 이- 인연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분들은 어, 그 자손들이 나중에 좀 큰 인물이 될 자손들이 태어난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어, 어, 귀한 자손을 얻으시는 거네요.
그렇죠. 예. 그리고 또, 어, 아기가 안 생겼다라고 하면은 손주가 조금 안 생긴 분들 같은 경우 원래는 조금 생긴다라고 보여져요.
어,
그러니까
어,
오.
이 흙에 이게 범띠잖아요. 그래서 이 기운을 받아서 자손이 조금 가져진다라는 거.
네.
그러니까 조금 비는 김에 좀 열심히 좀 더 공들이시면 좋은 자손이, 네,
네, 네,
오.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네네.
마지막 육십사 세 기해생입니다.
자, 육십사 세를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아, 육십사 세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좀 장독이 이제 가득 찬 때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물이 조금만 더 차면 이제 끝나잖아요.
네.
근데 여기 사기수가 조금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은밀한 카드가 여기 또 떠요.
아.
그러니까 여기 핑크핑크해 보이지만 앞에 보면은 한치 앞을 잘 보셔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네. 음.
친구가 앞으로 이거 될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데 한 발자국만 떨어지면 자기는 살아남지만 앞에 사람 떨어지는 형국이기 때문에 어, 사기수 조심하셔야 돼요.
아.
어, 그래서 무리하게 누구의 말을 듣고 움직이는 것보다는 본인의 원래 촉대로 본인 고집대로 하셔라는 얘기예요.
어, 네,
어, 본인이 원래 하던 대로 하셔야지 사람이 안 하던 짓 하면은 저게 죽으려고 하나 이런 얘기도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네.
아, 네.
원래 하던 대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떤 변화 변수는 안 주는 게 맞습니다.
음,
네네.
이야.
어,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운세 마지막 돼지띠 분들의 운세를 봤고요.
네.
어, 또 이렇게 선생님께서 타로로 명확하게 설명해 주시는 만큼 방문해서 찾아보시면, 어, 더 정확한 점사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궁금한 게 하나 또 생겼습니다.
네. 네.
선생님 지금 해석해 주실 때 어떤 거는 왼쪽부터 리딩을 해주시고 어떤 건 오른쪽부터 하셨는데 그것도 또 이유가 있으신가요?
네. 네. 네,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제 시, 제가 이게 신령님들하고 합수받으면서 이걸 점사를 보는 거라서 이제 어, 이거 먼저 읽어줘라 이렇게 바, 이렇게 저한테는 얘기를 해주시죠.
네, 네. 아, 그
예.
아.
순서를 전달해 주시는 거예요?
순서를 제가 예, 이렇게 먼저는 뽑았지만 요렇게 가야 된다라고 이 길을 일러주시는 거죠.
네.
예.
네. 어, 빨려 들어가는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일 대일을 하면은 더 빨리 들어갑니다.
네.
<laughs> 네.
궁금하신 분들은 꼭 전화하셔서 한번 빨려 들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네.
<laughs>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